네, 오늘은 불장을 대비해서 10배 이상 갈 수 있을 만한 밈코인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참고로 이 코인은 비트겟에 상장이 되어 있고 국내 거래소에는 없습니다. 예, 요거 해외 거래소를 통해서 이용을 하셔야 하는데, 자, 지금 굉장히 좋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 아래 링크로 가입만 하셔도 100달러, 13만원에 달하는 돈을 공짜로 받으실 수 있어요. 게다가 AI 도지까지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네, 원하시는 분들 요 아래 링크로 가입을 하시고 요 100달러 받아가시면 되고요. 아래 조건만 맞추면 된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전혀 어려울 거 없으니까 원하시는 분들 참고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요 노려볼 만한 이유 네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 자, 코인 시장에서 요 시가총액은 크게 무의미하다라고 많이들 얘기하지만 시가총액은 돈의 규모이기 때문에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게 팩트예요. 절대 무시할 수 없어요. 그리고 적은 시총일수록 당연히 펌핑도 쉽고 수익도 크게 날 수밖에 없겠죠. 1조 원에서 10조 원까지 가려면 똑같은 10배인데 9조 원의 돈이 필요한 반면에 300억 원대인 AI 도지의 경우는 10배 올라도 3천억 원입니다. 이 돈의 규모가 어마무시하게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적었을 때 들어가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AI 도지의 시가총액은 300억 원대입니다. 보시면은 네, 여기가 어디죠? 시가총액이 여기 있죠. 350억 정도 하네요. 네, 350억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괜찮다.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잡아놔야 여러분들 10배 이상 올라도 3천억 원이고, 혹시라도 정말 뭐 엄청나게 많이 오른다, 뭐 시바이누처럼 오른다라고 했을 때는 100배, 1000배까지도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거 일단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밈코인으로 제격이에요. 부각이 될지 안 될지 당연히 확신할 수 없죠. 그러나 어쨌든 한번 반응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요 AI 도지 과거 차트를 한번 보게 되면은 지난 5월 달에 상장을 했었거든요. 네, 상장하고 어땠느냐? 자, 요때 당시에 한 5배 올랐네요. 15배 올랐다가 한번 쭉 밀렸죠. 근데 15배 올랐을 때 시총이 3천억 원 좀 넘었습니다. 그리고 눌린 이후에 어떻게 됐죠? 지금 다시 한번 바닥 다지고 올리고 있죠. 불장을 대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어쨌든 한번 반응을 줬던 것도 있고, 그리고 아비트럼, 도지, AI 요 키워드들이 밈으로 붙기 굉장히 좋아요. 특히 도지 같은 경우에는 시바이누의 성공 사례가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하나 요 좀 폭등이 나온다. 뭐 아비트럼이든 도지든 AI든 어떤 키워드로 어떤 거 하나라도 폭등이 나오거나 엮이면 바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왜냐? 세 개의 키워드가 모두 붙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게 밈코인으로 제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세 번째, 아직 대형 거래소 상장이 많이 없습니다. 요게 중요해요.
일단은 지금 현재 게이트.io 여기 비율이 가장 커요. 거의 80%에 가깝고, 그 다음에 OKX, 네, 그리고 뭐 핫코인 여기랑 비트겟, MEXC 이런 등등 좀 거래소들의 상장이 되어 있는데, 일단 비트겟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비율이 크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상장되어 있는 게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은 즉슨, 자, 아직 대형 거래소 상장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상장 시마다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뭐 정말 정말 운이 좋아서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혹은 뭐 비트마트 같은 요런 코인 거래소들 있죠. 그리고 좀 중대형 요런 거래소들의 상장만 나와도, 뭐 빙엑스나 요런 거래소에 상장만 나와도 충분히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상장 펌핑에 대한 기대감이 여러 번 나올 수 있는 거에 대한 기대감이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최근 10배에서 수십 배 올라간 코인들의 흐름을 보세요. 과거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수백 배, 수천 배 이상 올랐었죠. 그때 당시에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이 뭐 수십억밖에 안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게 어땠죠? 현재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이 조 단위가 넘어가잖아요. 그죠? 지금 한 5조 원 넘을 텐데, 과거 영광에서 7조 원이네요. 과거 영광에서는 이게 한 30조 원 넘었었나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 그만큼 밈코인이 무섭다라는 거고, 어쩌면 같은 도지 계열이기 때문에 AI 도지도 당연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자, 제가 300억 원대 요걸 말씀드렸잖아요. 최근에 하이파이 가스 얘네들 흐름 볼게요. 일단 하이파이가 이거 분명히 얘가 500억 원대 미만이었어요. 이건 장담합니다. 근데 이게 요 당시만 하더라도 500억 원대 미만이었었는데 어땠죠? 무려 10배 올라갔었죠. 10배 정확하게 올라갔어요. 그리고 쭉 눌렸죠. 그리고 뭐가 있었죠? 가스. 가스도 시가총액이 500억 원대 미만이었습니다. 어땠죠? 10배 이상 올라갔죠. 그죠? 정확하게 한 13배 정도 올라갔고, 룸네트워크도 500억 원대였습니다. 근데 어땠죠? 보시면은 50원대에서 600원 이상까지 갔으니까 10배 이상 올랐죠. 그리고 이게 대박입니다. 봉크라는 코인인데 요거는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올해 상장한 코인이에요. 그리고 자, 볼게요. 올해 상장하고 어땠죠? 지금 AI 도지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처음에 얘는 시세를 주진 않았지만 쭉 눌렸다가 최근에 솔라나 코인으로 부각이 되면서 저점 대비해서 얼마나 올랐느냐? 자, 요때가 0.02였으니까 정확하게 30배 올랐습니다. 벌써 이게 30배 올랐어요.
시기상으로 4개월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고 당시에 AI 도지랑 비슷한 움직임을 보였던 요 코인이 부각이 하나 되니까 바로 30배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3달 만에. 그러면 한 달에 10배씩 올라간 셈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AI 도지 역시 밈코인으로 엮이게 되면은 요거 굉장히 크게 오를 수 있고, 제가 요거 한 가지 더 근거로 말씀드릴게요. 워작이라는 코인이 있어요. 요게 자, 이번 달에만 현재 100% 올라가고 있죠. 근데 요게 상장을 거의 같은 시기에 했습니다. 똑같아요. 얘도 상장비만 한번 주고 지금 바닥 다지고 올라오고 있죠. 얘 시가총액도 얼마 되지 않습니다. 볼까요? 워작. 얘도 밈코인으로 올라갈 가능성 매우 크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워작이 왜 없지? 일단은 잠시만요. 우작이라 해야 하나? 이게 왜 원래 나오는데 왜 안 나오지? 잠시만요. 요거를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러면은 여기, 코인마켓캡 쳐보면 되겠다. 내가 왜 여기다 치고 있지? 일단은 자, 요거를 꼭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얘 시가총액이 현재 240억밖에 안 되네요. 얘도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AI 도지든 워작이든 얘네들 밈코인으로 부각이 되면은 얼마든지 강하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얘네 지금 노려보시면 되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링크로 가입하시면 100달러도 받으실 수 있고 요 AI 도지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원하시는 분들 요 링크를 통해서 AI 도지 구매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